그는 어제 지갑을 잃어버렸어. 정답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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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 왜? 어제.
Yesterday.
동그라미. 어제는 딱 봐도 과거죠? 과거의 일을 나타낼 때는 과거 시제로 lose의 과거형 들을 써야 합니다.
Lost. He lost his wallet yesterday.
여기서 2번
Has lost.
현재 완료 시제인데요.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와 현재 두 개를 연결시킬 때 쓰기 때문에 딱 과거만을 나타내는 말과 쓰지 않아요. 그럼 정리해 볼게요. 어제 처럼 딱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있으면 반드시 과거 시제로 써야 합니다.
Yesterday.
그럼 오늘의 문장 5번 따라 말해볼까요? 그는 어제 지갑을 잃어버렸어.
He lost his wallet yesterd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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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 lost his wallet yesterday.
오늘의 공부 끝!